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은 경제 질서를 혼란케 할 상법 개정안 처리를 주장할 것이 아니라 먼저 기업 혐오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민주당의 기업에 대한 부정적 인식은 상속세, 증여세 체계 개편 논의에서도 드러났습니다. 상속세, 증여세 최고세율 인하를 부자 특권 감세로 몰아갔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페이스북에서도 국민의힘이 최고세율 인하만 고집한다는 거짓말을 늘어놓았습니다. 국민의힘은 최고세율 인하뿐만 아니고 세액공제 한도 확대도 같이 주장을 했습니다. 만약 최고세율 인하가 안 된다면 세액공제 한도라도 확장하자, 확장하자는 것이 국민의힘의 주장입니다. 이러한 기업을 부정적으로 보면서 기업 경쟁력이 국가 경쟁력이라고 뻔뻔하게 이야기하는 민주당은 반성해야 합니다. 기업 경영자의 창업 의지를 박탈하고 가업 승계를 막으면서 코스피 지수 삼천, 경제 성장률 삼, 사 퍼센트를 어떻게 달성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국민들께서 이재명 대표를 양두구육, 프로 거짓말러, 양치기 대표라고 비판하는 이유는 기업을 부정적으로 보고 시장 질서를 혼란하게 하면서 기업 경쟁력이 국가 경쟁력이라고 말하는 거짓된 모습을 느낀 게 아니겠습니까? 이재명 대표는 경제 중심 정당을 외치기 전에 기업 혐오에서 먼저 벗어나고 상법이 아닌 자본시장법 개정과 합리적인 상속세 인하에 협조해 주길 바랍니다.